어, 오늘 나눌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입니다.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입니다. 어, 우리가 사랑의 마음으로 하라. 어, 주일 강단을 통하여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 사랑의 마음으로 할 때 어, 참된 수고를 할 수 있고 어, 즐거움이 있을 텐데요. 특히 어, 섬기는 것, 누군가를 섬기는 것을 어, 사랑의 마음으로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어, 로마서 오 장 팔 절, 어, 이번 한 주간 동안 정말 암송하면서 우리 마음에 새겨야 할 말씀이죠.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사랑의 마음으로 하려면 사랑을 알아야겠죠. 어, 우리는 사랑을 제대로 배워야 합니다. 사랑은 어, 그냥 감정이 아닙니다. 막 뜨겁게 타오를 때는 목숨까지도 줄 것 같이 하다가 어, 좀 그 감정이 식으면 어, 그 사랑했던 대상까지도 갑자기 어, 미워지게 되고 무관심해지게 되는, 그것이 사랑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 사랑이신 하나님, 그 사랑을 성경을 통해, 말씀을 통해 배우고 또 우리가 먼저 경험해야 될 줄 믿습니다. 어, 오늘 이 사랑의 마음으로 하는 것을 모세라는 인물을 통하여 보기를 원합니다. 어, 신명기 육 장 사 절에서 오 절의 말씀. 신명기는 모세의 어, 유언의 말씀이죠. 모세는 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십 년간 광야에서 이끌었던 지도자인데요. 어, 무엇보다 모세 하면 율법인데 모세는 어, 하나님을 사랑한 자였습니다. 어, 모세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을 알았습니다. 하나님이 누구신지 알았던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나타나셨을 때 어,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나는 여호와다. 이름을 알려주셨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을 대면한 자로 알려져 있습니다. 어, 그것은 어떤 특별한 영험한 경험을 했다, 어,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알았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마음, 그리고 하나님의 생각을 알게 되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삼십삼 장 십일 절에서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사람이 자기의 친구와 이야기함 같이 여호와께서는 모세와 대면하여 말씀하시며. 어, 정말 사람에게는 이보다 큰 영광, 이보다 큰 신비로운 경험이 있을까요? 어, 모세가 이렇게 하나님을 대면해서 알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계속해서 전달했는데요. 이 모든 것을 어, 요약한 것이 이 신명기 육 장 사 절에서 구 절의 말씀이겠죠. 우리 하나님이 누구시고 우리는 하나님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것을 조금 더 어, 풀어낸 것이 십계명이겠죠. 그리고 모세는 모세오경으로 자세하게 정리하였습니다. 어, 이렇게 하나님을 알았던 모세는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였습니다. 구약에서는 항상 제사를 드렸죠. 이것은 어, 단순한 종교의식이 아니라 안 하면 죽는 어, 두려운 행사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것이었습니다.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막는 것은 단 하나, 죄이죠. 그 죄 문제를 해결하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사망 가운데 노예된 가운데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회복하신 그 놀라운 방법. 모세는 항상 예배하는 자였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예배해야 되는지를 자세하게 남겨두었죠. 어, 그리고 무엇보다 모세는 항상 기도하는 자였습니다. 어, 어떤 종교적으로 저기 있을지 모르는 신에게 어, 덕을 쌓으며 그 신을 어떻게 기쁘게 해서 내가 원하는 것을 얻어내는 그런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과 대화했습니다. 일방적인 관계가 아니었던 것이죠. 어, 모세는 이렇게 하나님을 깊이 알아가면서 어, 날마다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을 사랑했습니다.
어, 모세가 하나님을 깊이 만났던 곳을 크게 나눠 본다면 가장 먼저는 어머니 요게벳의 품에서였을 것입니다. 어, 모세가 태어났을 때는 자기의 또래들, 어렸던 아기들이 다 죽게 되는 어, 그런 공포스러운 일이 있었죠. 하나님의 은혜로 어, 모세가 살아남았고 왕궁에서 자라게 되는데 젖을 뗄 때까지 어, 어머니가 유모로 들어가서 그 애굽 땅의 이방인이었던 히브리인의 정체성과 하나님의 말씀을 배웠습니다. 가정에서 하나님을 알게 된 것이죠. 어, 그렇지만 모세는 자라서 왕자로 자랐지만 살인자가 되어서 도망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사십 년 동안 미디안 광야 생활을 하면서 불타는 떨기나무 가운데서 하나님을 깊이 만나게 되었습니다. 어, 모세의 삶의 현장이었던 것이죠. 양치면서 어, 그랬던 곳. 어, 그곳은 모세 홀로 있던 곳이었습니다. 어, 모세가 만약에 어, 어머니에게 들었던 그 하나님에 대한 생각을 계속 하고 있지 않았다면 아마 그 홀로 있던 미디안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갑자기 불타는 떨기나무에 나타나셨을 때 하나님을 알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모세는 홀로 있던 그곳에서도 계속해서 하나님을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나를 이곳에 보내셨는지, 어, 하나님께서 왜 지금 나에게 이러한 어, 일들을 허락하셨는지. 그리고 또 모세는 이렇게 만났던 하나님을 그 이후에 하나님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고 함께 사십 년 동안 어, 바란 광야 생활을 하면서 그곳에서 하나님을 경험했습니다. 어, 또 다른 깊은 어, 관계로 하나님을 경험했던 것이죠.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 양의 피를 바르고 어, 구원받고 홍해를 건넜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믿음의 공동체였습니다. 지금으로 말하면 교회이지요. 그 속에서 하나님을 다시 깊이 만나게 되었습니다. 어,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도 어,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가정에서 또 우리를 보내신 어, 우리 성도님들이 오늘도 홀로 계실 그 모든 현장 가운데서 어, 그리고 또 믿음의 공동체인 교회 안에서 우리 하나님을 더욱더 깊이 알게 되시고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모세는 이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어, 그들의 이, 그의 이웃을 사랑하였습니다. 그의 형제들을 사랑하였습니다.
어, 자기 자신을 이해하고 사람이라는 존재를 이해한 사람이 진정으로 사랑의 마음으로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출애굽기 이십사 장 십팔 절에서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애굽에서 종되었던 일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거기서 속량하신 것을 기억하라. 어, 먼저는 우리가 어떤 존재였던지를 어, 알아야 합니다. 우리를 하나님께서 어떻게 사랑하시고 어, 구원하셨는지를 알아야 하는 것이죠. 어, 이 구절에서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너를 거기서 속량하셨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실 때 대가를 지불하셨다는 것이죠. 어, 모세도 하나님의 처음 부르심을 받을 때는 불신앙하고 불순종했습니다. 세 번 거절합니다. 하나님께서 일 대일로 부르시는데 하나님, 저는 안 됩니다. 저는 입이 뻣뻣합니다. 하나님께 이렇게 말씀하시죠. 하나님이 직접 뽑으셨는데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 하나님이 실수하시는 것 같습니다. 어, 모세에게도 어, 인간적인 한계와 두려움이 올 때는 이렇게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불신앙하는 마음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한 자신을 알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을 경험한 모세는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으로 섬겼습니다. 그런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 안타깝게도 그렇게 사랑받을 만한 모습을 많이 보이지 않습니다. 출애굽해서 시내산에서 하나님과의 언약을 체결한 이 언약의 백성 이스라엘이 사실은 이미 출애굽한 바로 홍해를 건너고 바로 다서부터도 어, 불평을 하죠. 먹을 것이 없는 것을 불평했습니다. 목마른 것을 불평했습니다. 그리고 어, 모세를 원망했습니다. 왜 우리를 끄집어내서 이 광야에서 죽게 하냐 원망했습니다. 우리가 저 애굽에서 있을 때는 이것도 먹고 저것도 먹고 고기도 먹고 그랬는데 끊임없이 원망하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땅에 들어가려고 했을 때에는 어, 포기했습니다. 낙심했습니다. 우리는 갈 수 없다. 우리는 다 죽었다. 그리고 어, 급기야는 모세를 대적하고 왜 너만 지도자를 하려고 하냐? 너가 왜 높아지려고 하냐? 모세를 대적하고 어, 나중에는 마지막에는 하나님이 아닌 다른 우상을 숭배하는 어, 거기까지 가게 되죠.
하지만 모세는 이들을 위하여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엎드렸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어, 가나안 땅 정탐을 하고 와서 어, 못 들어가겠다고 했을 때 하나님은 즉시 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없애버리려고 하셨었죠. 그런데 모세는 하나님께 중보했습니다. 이들을 살려달라고 했던 것이죠. 어, 그리고 도무지 변화하는지 어, 알 수 없는 이들에게 끊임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였습니다. 어, 이러한 이웃사랑, 형제사랑이 저와 우리 성도님들에게 넘쳐나기를 원합니다. 어, 제가 참 부족한 자이지만 하나님께서 저에게 심어주셨던 것은 아, 다른 것이 아니었습니다. 정요한이 좋은 자질을 갖추었고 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얼마나 시급하시면 나같이 부족한 존재도 어떻게든 만들어서 쓰시려고 하실까. 아, 지금 이 시대가 정말 복음이 필요한 시급한 시대구나. 그런 마음을 어, 주시고 날마다 다시 저를 낮추시고 새롭게 시작하게 하십니다. 지난주에 어, 부교역자 세미나, 노회에서 하는 부교역자 세미나를 갔다 왔는데요. 그곳에서 어, 우리 백석의 대표 신학 교수님께서 말씀하시더라고요. 어, 여기에 부르심 받은 우리들은 하나님이 우리가 특별해서 부르신 것이 아니라 어, 이렇게라도 불러놓지 않으면 성경 안 읽을 사람들, 이렇게라도 불러놓지 않으면 기도 안 할 사람들을 부르신 것일 수도 있습니다 라고 말씀하시는데, 아, 참 찔림도 있었고 맞다고 생각이 들었고 어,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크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결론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사랑으로 어, 섬겨야 할까요? 먼저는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왜냐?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깊이 읽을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됩니다. 먼저는 배워야겠죠. 우리가 찬송합니다. 예수 사랑하심을 성경에서 배웠네. 어, 예수님께서는 친히 자신이 어, 희생 제물 되셔서 섬김의 모델이 되셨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은 이렇게까지 말씀하셨죠. 원수까지도 사랑해라.
어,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다시 무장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 말씀으로 어, 말씀에 길들여지기를 힘쓰시기 바랍니다. 모세는 온유한 자였다. 온 땅에서 가장 온유한 자였다 라고 묘사되어 있습니다. 어, 모세는 알았던 것이죠. 나도 이들과 똑같은 죄인이다. 에베소서 사 장 삼십이 절에 말씀하십니다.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오늘 하루도 어, 우리의 하나님을, 우리를 먼저 사랑하신 하나님을 전심으로 사랑하고 그 사랑으로 우리의 이웃과 형제를 사랑하는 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